이 책은 호오포노포노를 통해 만날 수 있었던 또 하나의 나 자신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 책을 통해 지금까지 존재하는지도 몰랐던 또 다른 당신, 자신과 만남으로써 당신이 살아오는 동안 품게 된 수많은 수수께끼 중 하나라도 풀게 될지 모릅니다. 고통뿐이라고 여겨지던 인생을 다시 보게 될지도 모릅니다. 꿈을 이루게 될지도, 진실을 알게 되는 기회가 될지도 모릅니다. 한 가지 확실히 말할 수 있는 것은 당신이 지금까지 혼자 힘으로 살아왔다고 여기고 있는, 그리고 이래저래 겨우 형태를 갖추기 시작한 이 삶이 사실은 당신 혼자가 아니라 또 다른 이에 의해서도 형성되었다는 사실을 이 책을 통해 알게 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데이나입니다. 오늘은 내면아이, 그러니까 하와이어로 우니히피리를 알아차리고 인정하고 돌보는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 주신 책을 소개하려 합니다. 이 책은 셀프 호오포노포노의 창시자 모로나 여사로부터 직접 전수받아 호오포노포노를 널리 알리신 휴렌 박사님과 KR 여사님의 대답 형식으로 쓰인 아주 쉽고 재미있게 읽히는 책이라 호오포노포노뿐 아니라 내면 아이를 이해하시는데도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으실 거예요. 호오포노포노와 무의식 정화는 정말 떼려야 뗄 수가 없는데요. 저는 무의식 정화를 하는 과정에 호오포노포노를 적극 활용하고 있습니다. 정말 열심히 호오포노포노를 실천하는데 왜 변화가 없을까요? 정답은 우니히피리를 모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해답을 찾아 헤매고 헤매다 만난 호오포노포노. 물론 어렵고 힘들지만 무의식 정화라는 내용이 참 마음에 와닿더라고요. 무언가 되게 해주세요가 아닌 마음을 내려놓고 나 자신으로 살게 해주세요 하는 것도 참 마음에 듭니다. 저도 처음엔 미용 감사만 주구장창 되뇌면 되는 줄 알았어요. 정말 하루 종일 어찌나 열심히 되뇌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니히피리, 그러니까 내면 아이에 대한 내용은 다른 호오포노포노 책들에서는 많이 다루고 있지 않으니까 무시하고 지나갈 수 있겠지만 제일 중요한 것이 바로 우니히피리입니다.
내면아이, 잠재의식, 무의식을 하와이어로 우니히피리라고 하는데요. 좀 헷갈리실지 모르겠지만 이 영상에선 우니히피리로 통일하겠습니다. 저는 매일 아침 눈을 뜨기 전에 잘 잤니? 인사해주고 생각날 때마다 지금 기분은 어때? 밥을 먹기 전에 오늘은 이거 먹을 거야. 맛있게 먹어보자. 하고 말을 걸어줍니다. 혼자 우니히피리에게 말을 걸고 부탁하고 대화를 시도해 본 지 한 달쯤 됐을 때 우니히피리를 인식하게 되었고 지금은 대화도 살짝 가능한 상태가 되었습니다. 이건 제 체험담에서 좀 자세히 말씀해 드리고요. 오늘은 우니히피리 책을 조금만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알아줬으면 하는 중요한 사실이 있다. 우니히피리는 우리가 지금까지 경험해온 모든 것에 관한 정보를 지니고 있다. 정보, 그것은 다시 말하자면 기억이다. 당신 자신이 체험해온 수년간의 기억만을 말하지 않는다. 우주가 탄생해서 현재에 이르기까지 생명체를 포함한 모든 존재가 체험해온 기억을 지니고 있는 것이다. 당신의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은 모두 우니히피리가 지니고 있는 기억이 원인이다. 호오포노포노에서는 그 문제의 원인이 되는 기억을 삭제하면 문제가 해결된다고 본다. 또한 그 기억은 다른 사람의 우니히피리도 공통적으로 지니고 있는 기억이므로 눈앞에 있는 사람에게 일어나고 있는 문제라고 해도 당신의 우니히피리와 교류해서 기억을 삭제하면 다른 사람의 문제도 해결할 수 있다. 기억의 대부분은 다른 사람과 공유하고 있는 것이기도 하다. 그렇기 때문에 당신은 우니히피리 안에서 정보를 정화함으로써 다른 사람의 기억도 동시에 삭제할 수 있다고 본다. 예를 들어 당신이 누군가에게 원한을 품고 있다고 하자. 당신은 거기서 원한이라는 감정을 갖게 된다. 그것은 우니히피리가 보관하고 있는 기억의 은행에서 과거에 무엇인가의 원한을 품었던 체험이라는 기억이 재생되고 있는 것이다. 그러므로 당신이 어떤 대상에게 원한을 품고 있는 것이 아니다. 우니히피리가 경험했던 것을 당신이 느끼고 있는 것일 뿐이다.
우니히피리는 그 자체는 화를 내거나 원한을 품지 않는다. 우니히피리 내부에 있는 미움과 원한의 기억이 재생된 결과로 당신이 그 감정을 체험하고 있는 것이다. 이것이 원한을 느끼게 되는 이유다. 원한 이외에도 미움, 슬픔, 고독, 자포자기, 기쁨, 즐거움 등 모든 감정을 느끼는 이유는 우니히피리의 내부의 감정들의 기억이 재생되고 있기 때문이다. 다시 한번 확실히 전하고 싶은 것은 문제는 자신의 외부에 있지 않다는 것이다. 현실에서 그런 문제가 일어나는 게 아니다. 말하자면 컴퓨터의 메모리 안에 기록된 문제 같은 것이 우니히피리의 내부에 막대하게 존재하고 그것을 모두 우니히피리가 관리하고 있다. 당신의 우니히피리는 우주의 탄생 때부터 존재해온 모든 기억에 접근해서 매 순간 막대한 기억을 퍼올리고 있다. 우니히피리의 내부에서는 1초당 1500만 피트의 정보가 올라오고 있다. 그러나 당신이 인식할 수 있는 정보는 1초당 15비트의 기억일 뿐이다. 그 차이는 너무나 극명하다. 다시 말하면 순간순간 우니히피리의 내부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거의 대부분을 우리는 전혀 알아채지 못한다는 것이다. 당신이 체험하는 것은 무엇이든 우니히피리가 기억으로 보관하고 있다. 우리가 문제라고 느끼는 것은 모두 우니히피리가 재생하고 있는 기억에 지나지 않는다. 이를 이해하지 못하면 호오포노포노의 최종 단계까지 나아가기 어렵다. 셀프 아이덴티티 호오포노포노의 창시자인 모르나 여사는 항상 이렇게 말하곤 했다. 그래요. 이것도 저것도 나랍니다. 모든 일은 자신 안에서 일어나고 있죠. 당신도 여기까지 이해해 주길 바란다. 자기 자신을 보라. 언제든지 그저 자기 자신만 보라. 이것만을 반복해서 우리에게 전해주었다. 이미 이해하고 있겠지만 여기서 말하는 자신은 바로 우니히피리를 말한다. 문제가 일어날 때는 기억의 은행 속에 있는 기억이 재생되어 있는 상태다. 하지만 동시에 그것은 우니히피리의 내부, 즉 내 자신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것이기도 하다.
그리고 당신이 우니히피리를 움직이게 해서 기억을 삭제하도록 돕지 않는 한 문제는 언제까지라도 반복해서 재생된다. 우니히피리는 기억이 항상 꽉꽉 채워져 흘러넘치게 된 상태에 그리고 전혀 움직일 수 없는 상태에 있다. 당신이 의식하든 하지 못하든 당신 자신 안에는 우니히피리가 존재한다. 그리고 당신의 한 부분은 자신이 지금 그런 상태에 있다. 셀프 아이덴티티 호오포노포노에서는 참을성 있게 우니히피리와 깊은 애정으로 관계를 맺는 것이 중요하다. 이는 우니히피리와 관계를 계속 이어가는 것이다. 우니히피리에게 다음과 같이 말을 걸어보자. 지금 여기서 체험하거나 느끼고 있는 것은 문제나 고민 같은 게 아니야. 그저 네가 보관해왔던 기억이 재생되었을 뿐이야. 그리고 그 기억을 내려놓을 수 있단다. 서두르지 않아도 좋다. 오늘이라도 당장 정화를 시작할 수 있다. 그리고 정화를 선택하는 한 앞으로도 계속 이어갈 수 있다. 우니히피리와 함께 처음부터 배워나가는 것이다. 별일도 아닌데 오늘따라 친구와 대화 중에 갑자기 화가 납니다. 화를 내실 건가요? 아니면 지금 나의 내면으로 돌아가 우니히피리에게 물어보실 건가요? 저는 우니히피리를 알게 된 순간부터 우선 화가 남을 알아차립니다. 그리고 바로 내면으로 들어가 우니히피리에게 물어봅니다. 지금 과거의 어떤 기억의 재생이 나를 이렇게 화나게 한 거니? 왜냐하면 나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은 단지 우니히피리의 기억의 재생일 뿐 그 친구 때문에 화가 난 게 아니니까요. 탕니칸 스님께서도 말씀하셨던 무의식에 숨어있던 화의 씨앗이 그 친구의 어떤 한마디 말에, 어떤 행동에 불쑥 고개를 쳐들고 올라온 것뿐입니다. 그러니 내 내면으로 돌아가는 게 정답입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면 데이나는 그럼 화도 안 내는 거야? 하고 생각하실 수 있으실 텐데요. 아직은 내공이 부족해서 알아차림으로 예전에 100만 배쯤 더 하는 화가 올라오고 그 화를 수용하지 못하고 폭발하는 어이없는 실수를 저지르는 좌충우돌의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내면 아이를 인정하지 못하면 이런 과정을 절대 일어날 수 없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예전에 데이나는 화를 못 내는 사람이라는 말을 들을 정도로 화가 나거나 화를 표출해 본 적이 거의 없으니까요. 제가 생각해도 요즘 제 자신이 너무 신기합니다. 우선 내 안에 내면 아이를 인정하고 나서야 가능한 일입니다. 또한 우니히피리와 소통이 원활하게 진행되고 나서야 그에 대한 답을 받아볼 수 있을 텐데요. 우니히피리를 인정하고 그 존재를 인식한 다음부터는 우선적으로 내면으로 들어가려 노력을 해봅니다. 아직 소통이 원활하진 않지만 지금 네가 하고 싶은 얘기가 있구나. 이건 내 기억의 재생이구나. 지금 얘기 안 해줘도 괜찮아. 언제든 내가 얘기하고 싶을 때 얘기해주면 돼. 네가 무슨 기억을 보여주든 어떤 얘기를 하던 난 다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어. 이렇게 노력해줘서 고마워. 사랑해. 우선 알아차림이 돼야 내 무의식과 대면할 수 있기에 무언가 문제가 발견되었다는 건 엄청나게 고마운 것이라는 걸 깨닫게 되었습니다. 많은 현인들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문제란 영적인 성장을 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는 것을 이제야 가슴으로 알게 된 것이죠. 우선 내 안에 우니히피리를 인정해 보세요. 그리고 꾸준한 관심과 사랑은 필수입니다. 당신이 직면한 문제가 이런저런 방법으로도 잘 해결되지 않을 때 당신의 내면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알고 있는가? 우니히피리가 사랑받지 못하고 있다고 느낄 때 방치되고 무시당하고 그저 편의에 의해 휘둘려 존재를 인정받지 못하고 있다고 느낄 때 당신은 문제에 휘말리게 된다. 우니히피리의 협력 없이는 아마쿠아나 divinity로부터 inspiration을 받을 수 없다. 다시 말해 본래 목적, 진정한 자신으로 살아갈 수 없다는 것이다. 우리는 자주 직관과 영감을 혼동한다. 같은 것이라고 착각하고 있는 사람도 적지 않다. 직감은 과거의 기억의 재생에서 생겨난 것이다. 과거의 정보가 현실에 잘 들어맞는 것 같은 감각이다. 그러나 inspiration은 우니히피리가 재생시키고 있는 기억이 정화되어 자신이 제로의 상태가 되었을 때 신성한 존재로부터 내려오는 힘을 말한다.
Inspiration은 과거의 나, 지금까지 기억에 얽매이지 않는 당신에게 있어서 완벽한 타이밍에 나타나는 신성한 통지인 것이다. Inspiration을 받기 위해서는 우선 우니히피리의 존재를 인정하고 우니히피리가 당신에게서 정말 오랫동안 무시당하고 학대받았다고 느끼고 있음을 인정해야 한다. 당신이 할 수 있는 일은 계속해서 우니히피리와 교류를 통해 사죄하는 것이다. 당신이 우니히피리를 늘 무시해왔던 것, 조금이라도 마음을 써서 소중하게 여기지 않았던 것, 귀를 기울이지 않고 마음 가는 대로 독단으로 일을 진행해왔던 것에 대한 진정한 마음으로 미안해 라고 사죄하는 것이다. 그리고 지금 그 일에 대해서 소중한 우니히피리를 위해 보상하고자 하는 마음을 전한다. 우니히피리는 당신을 제로에 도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소중한 당신의 일부분이다. Inspiration을 전해주는 신성한 존재와 당신을 연결해주는 사랑스러운 존재다. 그런데 그런 우니히피리를 무시하고 학대해온 사람은 그 누구도 아닌 바로 당신이다. 과연 얼마나 많은 사람이 자신의 내면아이, 바꿔 말하면 호오포노포노의 우니히피리에게 말을 걸고 있을까? 그렇게 많지 않으리라 생각된다. 호오포노포노의 과정을 배운 사람들조차 실제로는 잘 실행하고 있지 않다. Inspiration을 통해 진정한 자신으로 살아가고 싶다면, 그리고 모든 문제와 집착으로부터 해방되고 싶다면 우니히피리에게 말을 걸길 바란다. 호오포노포노를 알고 있는 사람도 그렇지 않은 사람도 진정으로 자유롭게 살기 위해서는 우니히피리의 존재를 인정하고 말을 거는 것부터 시작해야 한다. 우리는 하루 24시간 언제든 우니히피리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너무 오랫동안 관심이나 사랑을 받지 못해 어둠 속으로 꽁꽁 숨어버렸습니다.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이 작고 아픈 아이의 존재를 인식하는 순간부터 무의식 정화는 시작됩니다. 그리고 우니히피리를 돌보는 것도 사랑해 줄 수 있는 것도 자기 자신뿐입니다. 아무도 대신해 줄 수가 없습니다.
지난주 첫 우니히피리와의 만남을 영상으로 올려드렸는데요. 그 후로 한참을 저에게 외면당해서, 저에게 버림받아서, 저에게 무시당해서 너무도 슬프고 힘든 우니히피리에게 미안한 마음을 전하는 시간을 오래 가졌어요. 이유 없이 울컥울컥 눈물이 차올라요. 그 자체로 가슴이 무너지는 것 같습니다. 미안해, 미안해. 어쩜 이렇게 오랫동안 나는 내가 언제나 나와 함께였다는 것을 모르고 살았을까? 미안해, 정말 미안해. 옆에 있어줘서 고마워. 널 정말 사랑해. 저는 이렇게 조금씩 내면 아이와 화해를 하고 있습니다. 영상이 길어져서 오늘은 여기까지 전해드릴게요. 다음 편 영상에선 우니히피리와 본격적으로 친해질 수 있는 방법들을 좀 자세히 다뤄볼게요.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